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연에 살자 청춘 이종화입니다. 서기 2017년 12월 27일 해가 저물어가는 오후 4시 20분 전원숙의 현장 매물 생생중계. 오늘은 아주 저렴하고 작은 아담한 전원주택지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현장으로 달려나와서 그동안 못했던 거 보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눈이 현장이 많이 쌓여 있는데요. 약 10cm 이상이 이제 녹지 않고 3일 전에 왔던 폭설이 현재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차량이 지금 올라오기 힘들어서 한 40m 앞에 차량을 세워놓고 걸어서 올라왔습니다. 영동고속도로 둔내 톨게이트에서 차량으로 7, 8분 정도 거리면 현장에 도착하실 수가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 용지, 현장에 보고 계시는 바로 이 땅이 되겠습니다. 좌측편으로 흉간이 하나가 있는데요. 파란 그물이, 녹색 그물이 있고요. 그 그물에서부터 지금 벌목을 한 지가 이제 얼마 되지 않았는데, 나무를, 벌목한 나무들을 쌓아놓은 바로 이 부분까지가 되겠습니다. 총 면적은 임야인데요. 약 1000평이 좀 넘습니다. 그 중에서 이 도로 5m 폭 도로에 접해 있는 남서향에 200평 분할해서 매매드리는 가격은 평당 15만원에서 3천만원이 되겠습니다. 주변이 아주 청정하고요. 산으로 다 둘러싸인 아주 깨끗한 전원 용지가 되겠습니다. 단점이 있다면 현재 요번에 이제 신설을 한 5m 도로인데요. 내년 봄이면 전원주택을 짓기 위해서 털을 닦아놓은 모양이 보이시죠. 석축 밑으로 이제 집이 들어올 예정이고 바로 그 우측으로 있는 이 땅인데요. 단점은 이제 포장이 안 되어 있다는 거고요. 들어 올라오는데 약간의 경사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토지주의 분묘가 현재 1기, 한 기의 분묘가 현재 옆으로 우측편으로 이제 한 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가정 조상묘기 때문에 가족들과 협의를 해서 향후에 이장 예정인데 현재 바로는 이장은 좀 어렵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어쨌든 그 묘지를 옆으로 하고 그 흉간이 있는 부분, 정사각형입니다. 향은 남서향 해발 600고지 청정지역 계획관리지역의 임야 분할을 해서 200평 평당 15만원씩 여러분께 소개를 드립니다. 적당한 경사도가 있어서 전망은 아주 탁 트인 그런 시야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장기 투자로 아니면 향후에 5년 10년 뒤에 퇴직 후 전원생활을 위해서 사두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교통 접근성은 둔내 톨게이트에서 7, 8분 정도 거리고요. 해발 600고지 청정지역, 인근 200m 이내에 4가구 정도가 현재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예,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현천리 계획관리지역의 임야 분할 200평 평당 15만원씩에서 3천만원에 매매드리는 저렴한 전원주택용지, 아담한 전원용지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현장 답사 환영드리겠습니다. 033-342-6640 010-5468-2400번 강원도 횡성 둔내 곰나루 공인 청춘 이종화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뜻한 저녁 되십시오. 여러분 고맙습니다.